오늘은 브레이크 2편입니다. 제가 저번에 보여줬던 그 송혜교 씨가 잠깐 나왔잖아요. <laughs> 이렇게 당겨서 임팩트를 준다. 그래서 이제 되게 거리가 비거리가 많이 느셨다. 그 다음에 아주 좋다 이런 반응도 있었는데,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걸 끊어 때리고 이 다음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2편을 사실 준비를 했는데, 사실은 정확하게 말하면 2편이 아니라 <laughs> 제 설명 부족으로 약간 추가 영상인데, 여러분들이 브레이크를 끊을 때 사실 저희가 그때 말했잖아요. 왼쪽 앞발이라고 했는데 요게 발이 이렇게 들리면 안 돼요. 이게 발이 들리면 안 되고 느낌을 어디로 주셔야 되냐면 왼쪽 이 정강이 쪽이나 아니면 무릎 쪽으로 주시거나 아니면 새끼발가락 바깥쪽으로 밀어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기둥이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밀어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스윙을 해야 이쪽 왼쪽으로 회전하는데 진행을 했을 때 스윙이 방해가 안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브레이크를 줬을 때 앞을 땅 줘버리면 이게 굉장히 크게 끊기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임팩트는 좋아지지만 약간 불편해지는 동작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추가적인 설명과 저번에 대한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채는 오다가 멈춰줘야 강하다. 그러니까 가속도를 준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잡으니까 얘는 바깥쪽에 있는 아이는 더 가속력이 더 붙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빨라지는데 이때 무릎 방향은 살짝 밖으로 밀려야 돼요. 우리가 예전에는 무릎에 벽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이 발을 잡고 이렇게 회전을 했어요. 근데 무릎이 저는 앞을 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돌아가죠. 이거 어렸을 때부터 골프 쳐서 그래요. 제가 이쪽은 안 돌아가요. 이런 느낌이 여러분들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요 라고 하면서 이제 굉장히 헷갈렸을 수 있는데, 이 무릎이 살짝 밖으로 밀리는 각도가 나와야 여러분들이 해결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다시 볼게요. 백스윙에서 다운이 되기 전에 하중이 들어간 상태에서 버텨주고 강하게 멈춰준다라고 생각했을 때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우리가 차가 달렸을 때 100km로 쭉 달리고 있다가 그 브레이크를 빵 때린다고 했으면 내 옆에 있는 보조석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 상상을 해보세요. 유리창도 없어요. 안전벨트도 없는데 한 200km로 가고 있다가 브레이크를 팍 밟으면 어떻게 돼요? 퉁 튕겨나가겠죠. 그 원리로 이게 내 보조석에 탄 사람들, 이거 너무 잔인한가 설명이? 자, 보면은 이걸 확 멈추면 클럽은 앞으로 자꾸 나가려고 하거든요. 그 성질을 이용해서. 근데 왼쪽에 하중이 박혀 있는데 약간 막혀 있는 느낌이 들어야 된다. 정강이를 확실하게 대주고 이쪽 면이 브레이크를 잡는 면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막아준 다음에 임팩트를 주면 이때 빠른 헤드 스피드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때 여러분들이 하실 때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세게 치면 안 돼요. 세게 치기 위해서 세게 치는 훈련을 하는데 왜 세게 치지 말라고 하냐면 <clears throat> 이걸로 생각보다 멀리 가네를 먼저 느껴야 돼요. 저처럼 이렇게 미스가 바로 치면 날 수 있기 때문에, 자, 땅 때리면 동작은 되게 하프스윙인데 왜 이게 갈게 다 가지 하면서, 그러면 결론은 임팩트만 있으면 속도는 나오는구나. 제가 88마일에서 90마일 정도 7번이 나와요. 그러면 골프존으로 그 클럽 스피드를 미터 per second로 환산을 하면 41, 2 정도 나오는 거거든요. 41, 2 정도 나오는데 지금 게 한 38 정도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퍼센트로 따지면 풀스윙에서 도와주는, 그러니까 내 스윙 속도를 올려주는 거는 막 백스윙, lagging 요런 거는 약 대략 한 5%에서 3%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스윙을 더 강하게 만드는 거는 10%가 채 안 되는 거죠. 자, 한 번 더 보시면 이거를 브레이크만 꽉 하고 때려주면 왜 이게 생각보다 빠른 스피드가 나오지를 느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세게 치려고 하는 것보다는 빠르게 이게 어떻게 진행되는 거지를 느껴야, 자, 밟아놓고 손목에 힘은 빼도 좋아요. 헤드가 볼을 강하게 하중을 줄 수 있는 느낌으로 좀 부드럽게 나와야 돼요. 그 이후에 진행 방향은 가슴 높이에서 클럽을 보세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데, 팔을 보냈는데 이 모양이 나면 브레이크가 안 된 거예요. 니은자가 나오면 헤드가 가속이 받아서 올라가려고 신경을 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팔로우를 했는데 약간 손목이 지금 보면 일자 느낌이잖아요. 이렇게 되면 브레이크가 안 걸린 거예요. 이렇게 확 꺾여 넘어가야 이게 가속을 제대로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습할 때는 땅 치고 이걸 만드는 게 아니라 보세요. 그리고 나서 이게 제껴졌네 그러면 이게 가속이 된 상태고, 제가 이 손목을 피려면 되게 느리게 쳐야 돼요. 이런 느낌에 쳐야 돼요. 봐봐요. 헤드 스피드 봐봐요. 오른쪽 위에 게 이제 제 골프채의 속도거든요. 근데 확실히 낮아졌죠. 근데 헤드 끝이 올라가도 상관없다라고 느껴야 지금 보면은 이게 훨씬 멀리 나가요. 그쵸? 육안으로 봐도 다르기 때문에 이 헤드가 펴져 있냐 꺾여 있냐가 여러분들의 그 다음에 피니쉬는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이게 때리다 보면 발이 타이트해지는 느낌이 나요. 그때 자연스럽게 풀어주면 피니시 동작이 좀 자연스럽게 들어가니까 이 부분을 연습해서 보세요. 오늘의 포인트는, 자, 브레이크는 너무 정면 보고 하는 게 아니다. 그리고 약간 바깥쪽으로 밀어놓은 대기 상태를 만드신 다음에 힘을 써라. 근데 좀 작은 동작으로 연습하고 손목을 꾹 체크를 해보시면 올 겨울에 비거리가 많이 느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고 치면은 엎어치게 되던데 그건 상관없어.
엎어치, 좋은 질문이다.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이 브레이크를 한번 걸고 치니까 뭔가 이걸 때려야겠다 생각 때문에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거는 왜 이렇게 들어오냐면 여기에 대한 회전이 안 돼서 그래요. 그러니까 제대로 안 밀어놓는 거예요.
음, 음.
여기서 이렇게 밀어놓으면 저도 엎어쳐요. 그러니까 감독님 같은 경우는 엎어 들어간다면 무릎을 약간 개방하고 밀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엎어친 사람들은 더 무릎을 더 열고 더 열리고.
그렇지. 무릎이 더 열려야 돼. 왜냐면 골반이라는 거는 약간 이렇게 회전이 돼요.
네,
근데 그 가동 범위가 좁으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오른쪽이 같이 따라 들어와줘야 되는데 힘을 쓰는 원리가 뭐냐면 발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발이 모일 때 힘이 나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모이는 가동 범위가 너무 좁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음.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네네, 이해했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보면은 어깨가 엎어지려면 여기가 하나도 안 돌면 돼요. 그러니까 엉덩이를 꽉 잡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엉덩이가 풀리면 엎어치는 게 아니라 그걸 우리가 회전으로 쳐주는 거거든요.
어,
그렇게 연습하면 쉬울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미지를 만들어줘요. 이렇게.
음,
근데 이게 어깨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 어깨로 때리는 게 아니라 스냅을 꺾어서 히팅하는 느낌이기 때문에 이 손목에 대한 감각이 더 높아져야 되는 게 이 연습의 포인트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 안녕.